나는 매일매일 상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 쑥쑥 큐티알로 자랄래요.
우와, 잘하네. 자, 동욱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할까요?
네.
우기 할 수 있겠어?
네.
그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빨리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제목은 밝은 빛으로 나아와요.
밝은 빛으로 나아와요.
어, 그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말씀.
사십육 절 말씀.
한번 따라해보자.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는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둠 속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어둠 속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아멘.
아멘.
아, 이거 누가 하신 말씀일까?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누가 그랬을까?
예수님.
예수님인가?
하나님.
하나님? 그래, 우리 한번 보자. 어? 이거 무슨 그림이지? 이거 알아? 이거 어디서 봤어, 우기?
어디?
응.
엄마와 같이 바바트 사러 가는데 거기에 가다가 거기 불빛.
아, 맞아. 엄마랑 같이 문방구 갈 때 길에서 봤지. 그래, 이거는 길에 있는 빛을 가로등.
가로등.
가로등은 왜 있는 걸까? 뭐가?
어두울 때 빛이 주려고.
응. 그래, 우리가 가는 길을 잘 보이게 해주려고 어두움에 비치는 거구나. 그럼 그 가로등 붙여볼까, 스티커? 그래?
네.
자, 한번 읽어볼까? 우리 한글 배우고 있으니까.
네.
읽어봐.
가로등.
응, 가로등. 이건 뭔지 알아?
놀이터에 있는, 놀이터에 숲에 있는 거기, 거기, 거기 이렇게 생긴 거.
응. 있었어? 맞아. 우리 아파트 놀이터에는 이렇게 생긴 불빛이 있는데 이거는 등대라는 거야. 원래 등대는 우리 아파트에 있는 불빛은 등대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원래는 등대는 어디 있는 줄 알아? 바다에 있어. 바닷가에. 잘 보이는 높은 산 위에, 바닷가에 있는 산에 딱 등대를 설치해 놨어. 등대가 왜 있을까, 바다에?
바다에 어두우면 누가 바다에 가다가 바다에 빠져 죽을 수도 있다.
음, 음. 그래서 있는 것 같아? 아, 바다 위에 배들이 있잖아. 깜깜한 밤이 되면 어디로 가야 될지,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어, 없어?
어.
그러면 어느 길로 가야 될지를 뭐 보고 간다고? 뭐 보면 알 수 있겠어? 이게 뭐지? 등...
등대.
맞았어.
빛에 있는데 따라가요.
아, 맞아. 저기 멀리에 깜빡깜빡 비치는 등대를 보고, 아, 내가 이쪽으로 가야겠구나 하고 깜깜한 바다에서 배가 길을 잃지 않고 갈 수 있대. 자, 우리 등대도 붙여줄까? 그래. 등대.
등대.
잘했어. 자, 이렇게 가로등이나 등대는 어두운 곳을 비추는 거야. 잘 모르는 길을 알려주는 거야.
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이 아까 뭐라 했어? 나는 세상에 뭐로 왔다고?
빛이 왔다고.
오, 빛으로 왔다고. 진짜 잘했어. 짠! 빛으로 왔다 그랬어. 왜 예수님이 빛일까? 등대나 가로등처럼 무엇을 비춰주고 어느 쪽으로 가는 길을 알려줄까?
집.
집?
우리
누구, 누구를 만나는 길을 알려주실까? 예수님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예수님은 우리한테 빛으로 오셨어. 왜냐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려고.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빛이 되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나님한테 갈 수 있게 인도해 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세상에
세상에 빛이.
어, 빛이다 그랬어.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는 거야?
응.
아니야.
아니야.
어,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응.
그럼 우리는 어둠 속에 있는 거야?
빛에.
어, 빛 속, 빛 가운데 있는 거야. 그래서 빛, 빛이신 예수님을 보고 따라가면 되겠지? 그래, 맞아. 우리 동욱이도 친구들한테 빛이 되어서 누구를 볼 수 있게 해주면 좋겠어?
응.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해주면 어떨까? 우기가 유치원에서 친구들한테 멋진 모습으로 하면 아이들이 어, 동욱이한테서 예수님 모습이 보이네. 그지? 그러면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야. 동욱이를 통해서. 할 수 있겠어? 우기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그러면은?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친구들 앞에서 친구들한테 유치원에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라면 친구들을 도와주고
도와, 나, 내가 친구들 못하는 거 도와주고,
어, 못하는 거 도와주고 또
멀리, 저기, 책상 위에 책꽂이 높이는 꺼내주고,
응. 어, 우기는 키가 크니까 높이 있는 거 꺼내주고 힘이 세니까 무거운 것도
힘센가 친구들이 무겁다고 하는 것도 들어주고.
들어주고. 그래. 그러면 아이들이 오, 우기는 참 멋지다. 예수님 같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더니 우기가 저렇게 멋있구나. 이렇게. 그치? 자, 기도하고 마치자. 하나님, 저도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 저도 예수님을 닮아
친구들에게 빛이 되어주는
친구들에게 빛이 되어주는 사람으로
사람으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저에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